국립대 유치라는 울산 시민들의 염원을 담아 출범한 UNIST, 즉 울산과학기술원이 올해로 개교 십 주년을 맞았습니다. 정무영 총장은 이천삼십 년까지 UNIST를 글로벌 탑텐으로 육성하겠다는 목표를 밝혔습니다. 이현진 기자입니다.
한국의 엠아이티를 꿈꾸며 지난 이천구 년 개교한 국내 최초의 법인화 국립대학인 UNIST입니다. 개교 십 년 만에 전임 교수는 마흔일곱 명에서 삼백이십오 명으로, 재학생은 오백 명에서 오천 명으로 열 배 가까이 늘었고, 지난 이천십오 년부터는 대전의 카이스트, 광주의 지스트, 대구의 디지스트와 함께 국내 사 대 과학기술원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지난해 네덜란드 라이덴 랭킹 국내 일 위, 영국 티에이치이 랭킹 국내 육 위를 달성했고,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연구자인 에이치씨알도 여덟 명이나 배출해 서울대와 함께 국내 대학 가운데 가장 많습니다. 정무영 총장은 이 같은 성과를 바탕으로 오는 이천삼십 년까지 UNIST를 글로벌 톱 텐으로 육성하고 학교 발전기금 백억 달러, 우리 돈 십이조 원을 조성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엠아이티를 분석을 해보면요, 모든 분야의 세계 일 위는 아닙니다. 그러면 그 얘기는 바꿔서 얘기하면 우리가 분야를 잘 선택을 하고 집중을 한다면 아, 우리도 충분히 할 수 있다.
정무영 총장은 특히 해수전지와 인공지능인 유니브레인, 게놈 분야에서 괄목할 만한 연구 성과가 쏟아지고 있다며 현재 서른일곱 개인 교원 창업도 더욱 활성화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같이 이제 해수 배터리, seawater battery입니다. 그거는 전 세계에서 저희밖에 안 합니다. 그래서 그 세계에서 일 위입니다. 이제 정부하고 또 울산시의 지원을 받아서 해수 자원화 센터도 지금 만들면서 규모를 점점 키워가고 있습니다.
지난해 이월에는 문재인 대통령이 UNIST 학위 수여식을 깜짝 방문해 울산 시민의 염원과 국가 균형 발전의 꿈으로 설립된 UNIST가 비약적인 발전으로 국가와 울산 시민의 기대에 부응했다며 각별한 애정을 나타냈습니다. 울산에서도 지난 십 년간 해마다 울산시에서 백억 원, 울주군에서 오십억 원씩 모두 천오백억 원이 UNIST에 지원됐습니다. UNIST는 이와 함께 다음 달 십칠 일부터 일주일 동안 대학 캠퍼스를 시민들에게 활짝 개방하고 열린 음악회와 뮤지컬 등 다채로운 기념행사도 열 계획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이현진입니다.